아, 오늘 거래소는 그 지금 보면 그 엘지 디스플레이가 일단 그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게 일단 특징주인데 장기적으로 굉장히 회사가 많이 기울었던 회사예요. 그죠? 그리고 일단 지금 보면은 뭐 패널 자체도 마찬가지로 뭐 지금 음 시황산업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아무튼 이게 특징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그다음에 지금 거래소 같은 경우는 뭐 어저께 제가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일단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서 오늘 보면 장중에 구 넘게 급등이 나왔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일단 전강후약인데 뭐 아직도 일단 수익 중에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일단은 반 정도는 이익을 챙기고 그 반은 지금 현재 보면은 주도 업종이기 때문에 일단 좀 그 며칠 좀 보시고 어, 끌고 나가시는 매매해 나가셔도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지금 보면은 똑같은 이야기인데 그 관세 수혜주들이 일단 거래소는 어, 강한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한화엔진이 일단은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 그리고 지금 보면 오씨아이 홀딩스가 어저께 급락 나오고 어저께 한 칠 퍼센트 빠지고 오늘 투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래소도 지금 코스닥만큼이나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겠고, 그 밑에 이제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이 일단 추세적 상승 흐름을 어, 이번 주에 조금 계속 보이고 있고, 그리고 어, 카카오페이가 지금 어, 이탈을 했죠. 어, 그런 상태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예, 방에서는 일단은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에이치디 중에는 그 에이치디 현대 그 마린솔루션을 장기 투자 그 선취매 비중 정도로 어, 계속 좀 보유 중에 있는 비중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지금 보면은 오늘 카카오페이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방의 주력 종목인 코스닥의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랑 아, 카카오페이는 같은 섹터이기 때문에 또 아무튼 어, 이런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보면은 이 조선주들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어닝 시즌을 맞이해서 그 삼성중공업이 이번 이만 원 못 찍고 일단은 어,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계속 매매 반복 매매 하시는 분들은 오늘보다는 여기 그 음봉이 하나 발생하잖아요. 월요일 날 정도가 아마 추가 재매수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니까 어, 일정하게 계속 보유하시면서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월요일 날 일단은 매수를 좀 더 하시는 게 좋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현대제철은 보유를 오늘도 이제 계속 해 나갈 예정이고요. 어, 그러면서 일단 오늘 그 오후장세 문자는 어, 롯데케미칼이 일단 제가 제시한 어, 추가 재매수 가격이 육만 육천 원, 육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오늘 일단은 지금 그 육만 육천 원대 근처까지 좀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어, 오후장세에서 좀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좀 뭐 진행을 할 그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일단은 일부 가지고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어, 오만 칠천칠백 원대 올라가고 지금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양봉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했는데, 어, 관세 협약이 좀 늦어지면서 어, 지금 보면은 삼 퍼센트 정도가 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선취매나 일단 비중을 한 번 정도 사고, 여기서 일단 양봉이 돌았을 때 한번 강하게 임팩트 있게 매수를 하면 일단 돌파 나와서 어, 신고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지금 현재 보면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은 예, 분명히 일단은 관세 정리가 되면은 한 타임 정도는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업종이고, 오늘 한화엔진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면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